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원짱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에 실패했던 문양 강화를 다시 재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강화 때 총 십일 단계에서 강화 초기화 후 재도전 시 구 단계로 단계가 내려갔는데요. 다시 강화 초기화해서 했을 때 이보다 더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한 개가 떴습니다. 두 번째 시도인데요. 오 점 오 max가 떴습니다. 또 한 개가 떴습니다. 정말 두 개 뜨기가 어렵군요. 이번에도 오 점 오 max가 떴습니다. 이번에도 한 개가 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이번에도 한 개가 떴습니다. 이번에는 삼 단계가 떴습니다. 왠지 저번보다는 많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삼 단계 max에 불이 들어와 있군요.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삼 단계가 뜨는군요. 이번에는 무조건 성공입니다. 이번 강화에는 한 개가 떴습니다. 이제 두 번 남았는데요. 이번 두 번이 하나씩만 떠도 총 십이 단계까지 성공하네요. 일단은 성공입니다. 쓰리, 투, 원. 이번에도 한 개가 떴습니다. 자, 마지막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소망이지만 두 개가 떴으면 좋겠네요. 쓰리, 투, 원. 역시 예상대로 하나로 마무리되는군요. 다시 재도전 시 총 여덟 번 강화로 그래도 열두, 열두 단계로 만족하고 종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문양 강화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재도전 하시는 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. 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